자, 호흡의 길이를 이제 코어, 허벅지까지 조이는 연습을 마쳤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스텝이기 때문에 호흡이 어려우신 분들은 꼭 다시 1회차, 8회차, 15회차, 16회차를 반복하셔서 연습하시고, 이제 호흡의 길이가 정확하게 연습이 되시고 코어, 가슴에서부터 허벅지가 좋아지는 느낌이 드신다면 저와 같이 짐볼에서 이제 발목과 손목 관절을 풀고 그리고 팔다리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 엉덩이 바른 자세 꼬리뼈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어제 배웠던 호흡과 같이 동작이 들어갑니다. 저와 우리 룰을 정하는 거예요. 들숨의 동작을 준비, 날숨의 동작이 들어가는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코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목을 풀어내게끔 발등을 앞으로 쭉 밀어냅니다. 이때 갈뼈는 조이고 허벅지 역시나 조아주세요. 다시 들여 마시고 제자리, 내쉬는 숨 발목을 앞으로 밀어서 발목 앞쪽 근육을 스트레칭 만들어냅니다. 이때 엄지발가락이 벌어지지 않도록 정면을 바라보게 11자를 만들어주세요. 출산하고 벌어진 고관절, 풀어진 내전근 근육을 교정하고 수축해냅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제자리, 내쉬는 숨 허벅지 조이고 발등을 앞으로 밀어내세요. 다시 들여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 허벅지 조으면서 엄지와 검지 발가락 앞으로 숨 내쉬어내기. 다시 들여 마시고 이제 동작을 바꿔서 발끝을 천장으로 당겨냅니다. 아킬레스건 뒤꿈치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 만들어냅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제자리, 내쉬는 숨 발가락을 천장. 그렇죠. 몸통을 흔들흔들 거리지 않게. 역시나 들여 마시고 갈뼈가 벌어졌다가 내쉬는 숨 배꼽을 꽉 조이고 발끝을 천장으로 갑니다. 자, 이제 이 두 동작을 섞어볼게요. 들여 마시는 숨에 발등을 앞으로 밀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발끝을 천장. 숨 내쉬기. 다시 들여 마시고 발목 근육을 강화. 내쉬는 숨에 아킬레스건 강화. 몸의 중심이 앞뒤로 왔다 갔다. 다시 들여 마시고 발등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내쉬는 숨, 발끝을 천장. 이때 다리의 위치가 틀어지지 않게 맞춰주세요. 틀어진다면 골반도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좌우 밸런스를 맞게끔. 이제 다리의 동작이 완성되셨으면 팔과 같이 한번 가볼게요. 들여 마시는 숨에 양손을 천장으로 듭니다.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양손을 회전시켜냅니다. 갈뼈는 닫아냅니다. 어깨가 부드럽게 회전돼. 다시 들여 마시고 손을 천장. 내쉬는 숨에 손끝을 뒤로 어깨 회전. 다시 들여 마시고 손 천장. 내쉬는 숨 손끝을 뒤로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제가 얘기하지 않은 동작, 고개, 어깨가 구부러지지 않게끔 컨트롤하는 거. 이 컨트롤은 우리가 배웠던 호흡. 호흡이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서 긴장감을 풀어내고 복부를 수축시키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들여 마시고 손을 뒤로 발끝 천장. 내쉬는 숨 앞으로. 다시 들여 마시고 발가락 천장. 내쉬는 숨 허벅지 꽉 조으면서 양손을 앞으로. 다시 코로 숨 들여 마시면서 양손 뒤로 회전. 내쉬는 숨 앞으로 회전시켜냅니다. 다리를 바닥에 내려서 발의 족부 아치를 살려내는 동작, 무게중심이 앞뒤로 가는 동작, 그리고 어깨와 날개뼈를 회전시켜내는 동작을 하셨어요. 자, 이 동작이 끝나셨다면 목과 어깨 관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을 고개를 오른쪽. 이때 어깨가 움직이지 않게 양손 끝을 바닥으로 더 밀어내세요. 그리고 나의 오른손을 왼쪽 귀를 잡아내고 바닥으로 당겨내세요. 그리고 나의 왼쪽 어깨는 등 뒤쪽으로 회전시켜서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내시고요. 손목을 천장으로 드러냅니다. 그리고 손끝을 아래로 잡아 당겨내시고요. 뒤통수를 쇄골 쪽으로 당겨서 나의 목과 어깨, 손목까지 스트레칭하면서 호흡 내쉬어냅니다. 다시 제자리 일어날게요.